부산 끝자락 북구 공창마을이 삼십 년 넘게 방치되고 있습니다. 낙후된 이 마을의 역사 재조명과 지역 활성화를 위해 부산시가 나서야 한다는 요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산시가 지방자치단체 처음으로 부산 산업전환 녹색펀드를 신설했습니다. 지역 신산업 육성에 기대가 큽니다. 입춘 한파가 맹위를 떨치고 있습니다. 이번 추위는 십일 일 낮부터 누그러질 전망인데 정월 대보름인 십이 일에는 비 소식이 예보돼 있습니다. 대저대교가 지난해 착공한 가운데 환경단체가 건설 취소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철새 핵심 서식지 등 자연을 지키기 위한 최후의 수단이란 입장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부산 가장 끝 북구 금곡동 공창마을이 사십 년 가까이 방치되고 있습니다. 개발 사업들은 무산되고 도시재생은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한 채 옛 모습 그대로인데요. 이 지역 활성화를 위해 부산시가 나서야 한다는 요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경남 양산시와의 경계, 부산 끝자락 북구 금곡동 공창마을입니다. 돌을 쌓고 짚을 얹어 지은 집들은 칠십 년대 새마을 운동으로 이 층 주택으로 모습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발전은 거기까지였습니다. 주변이 아파트 단지들로 높아지는 동안 공창마을은 변함이 없습니다. 주민들 땅을 수용해 소방학교와 부산인재개발원 등이 들어선 뒤에도 마을 살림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 시설들이 들어옴으로 해서 그 당시는 마을에 도움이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현재로 보면 지나서 놓고 보면은 도움 준 게 하나도 없어요. 교통연수원 같은데 뭐 어떤 교육 받고 할 때는 차가 뭐, 뭐 엄청나게 많이 들어 몇천 대가 들어옵니다. 매연만 남기고 가지. 그 사람들이 이 동네에 나와가지고 뭐 음식을 먹는다든지 하는 건 하나도 없거든요.
각종 개발 사업은 무산됐고 도시재생 사업도 진행됐지만 효과는 볼 수 없었습니다. 특히 전국 최대 규모 영구 임대 아파트 단지라는 이미지가 생기면서 주민들의 불편은 커졌습니다.
화명동만 나가도 금고 갔다 하면 아, 대기 없는 사람으로 다 취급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있는 사람들은 다 떠나시는 거예요.
지난 오일 부산시 의회에선 공창마을 활성화를 위해 부산시가 나서야 한다는 요구가 나왔습니다.
이종진 시의원은 오 분 자유 발언을 통해 조선시대 물류와 교통의 중심지였던 공창마을의 역사를 되새기고 마을을 브랜드화해줄 것을 부산시에 제안했습니다. 또 인근 연수시설과의 협력으로 지역 활성화를 모색하는 방안 등을 촉구했습니다.
시에서는 실태 조사를 먼저 한번 해서 주민들이 무슨 아픔이 있고 어떤 역사적 가치가 있는지를 좀 더 우리가 현실적으로 파악을 하고, 주민들이 이렇게 힘들게 살아왔으니까 그에 대한 보상이라기보다는 같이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을 만들어 달라, 현실을.
이종진 의원은 이 같은 부산시의 움직임은 부산의 또 다른 공창마을을 재조명해 개선시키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
부산시가 지방자치단체 처음으로 부산 산업전환 녹색펀드를 신설했습니다. 기업이 투자를 위해서 돈을 빌려 자금을 공급했다면 이제 펀드 조성을 통해 신규 자금이 투입되는 방식인데요. 획기적인 방식이다 보니 지역 신산업 육성에 기대가 큽니다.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 지역 경제 성장은 팔십 년대 대비해 사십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수도권 중심의 경제 성장으로 청년 인구도 수도권으로 유출되고 있습니다. 부산시가 지역 경제 성장을 위해 저부가가치 전통 제조업 중심의 산업구조 전환에 나섰습니다. 부산을 포함한 동남권 중견기업에 향후 구 년간 이조 삼천억 원 규모를 투자하는 일명 부산 산업전환 녹색펀드가 새로 생깁니다. 먼저 오 대 은행이 매년 오백억 원, 산업은행이 십억 원, 은행의 출자 부담을 낮추기 위해 부산시가 사십일억 원을 부담하는 모펀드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여기다 산업은행이 모펀드 출자뿐만 아니라 자펀드에 추가 출자해 향후 투자기업에 대해서도 다양한 방식으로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또 국책은행과 이 시중은행 등이 다 힘을 합쳐서 이 이조 삼천억 정도 규모의 이런 전환 펀드를 앞으로 만들게 됩니다. 지역의 기존 제조업 또는 그 산업 기업들뿐만이 아니라 혁신 기업들도 이 펀드를 활용을 해서 신기술을 개발을 하고 또 기존의 시설들을 새로운 시설로 전환을 하고 또 새로운 이 판로를 개척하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금융위원회도 비수도권 경제성장을 견인할 지방혁신 모델로 보고 협력체계 구축과 참여를 약속했습니다.
정책 당국 입장에서도 이번에 이렇게 이제 공적인 펀드에 은행들이 출자를 할 때 비아이에스 비율 계산할 때 그 위험 가중치를 이게 한 사백 퍼센트입니다, 일반적으로. 근데 이걸 이, 지금 백 퍼센트로 내려서 적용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그렇게 예, 해석을 한다 그럴까요? 이제 제도를 그렇게 운용을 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은행 출자할 때 조금 더 부담을 덜어드리는 그런 이제 저희들 정책상의 어떤 노력도 이 펀드의 구조에는 들어가 있다.
산업 성장을 주도할 중견기업에 대한 자금 지원 방안이 마련될 것으로 부산 지역의 주요 업체들의 녹색과 디지털 전환을 앞당길 전망입니다.
어, 저희 산업은행은 어, 저희 남부권 투자본부 밑에 기업지원센터라고 해서 어, 디지털 전환과 녹색 전환을 전적으로 지원하는 부서를 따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펀드와 함께 앞으로 저희 기업지원센터와 같이 어, 그쪽에서도 투자도 할 거고 대출도 같이 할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식의 금융으로 녹색 전환과 디지털 전환을 지원해 드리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리고.
제조업 사업을 신산업으로 육성하는 일은 부산에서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입니다. 이번 부산 산업전환 녹색펀드가 단순한 금융 지원을 넘어 지속 가능한 성장의 핵심 동력이 될 것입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
바닷물이 얼어붙을 정도의 입춘 한파가 맹위를 떨치고 있습니다. 이번 추위는 십일 일 낮부터 누그러질 전망인데 정월 대보름인 십이 일에는 비 소식이 예보돼 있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바닷물이 얼어붙었습니다. 다대포 해수욕장 일원 모래섬에는 얼어붙은 파도가 하얀 띠를 이루면서 진풍경을 만들어냈습니다. 지난 삼 일 입춘부터 불어닥친 매서운 추위는 구 일간 이어졌습니다. 주말인 지난 팔 일에는 이월 들어 가장 낮은 최저기온 영하 팔 점 이 도를 기록했습니다. 팔 일 밤 남구 대연동에서는 건물 배관이 동파돼 도로 결빙이 발생하는 등 주말 동안 한파 관련 열네 건의 신고가 일일구에 접수됐습니다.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찬 공기가 남하면서 평년보다 낮은 기온을 보였으며 서서히 기온이 상승해 십일 일 화요일에 평년 수준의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십일 일 오후부터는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정월 대보름인 십이 일에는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달맞이에는 큰 문제가 없겠지만 이날 내린 비로 곳에 따라 달집 태우기 등 행사에도 차질을 빚을 전망입니다.
정월대보름 당일인 십이 일 새벽부터 오후 사이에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고 이후 구름대 영향으로 정월대보름 달은 구름 사이로 볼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이긴 하나 기압계 이동 속도에 따라 다소 유동적이니 최신의 기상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정월 대보름날 부산 지역의 달 뜨는 시각은 오후 다섯 시 사십이 분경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자리입니다.
강서구와 사상구를 연결하는 대저대교는 지난해 시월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사업 초기부터 계속돼온 환경훼손 논란은 착공 후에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환경단체는 공사를 중단하라며 부산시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대저대교는 사상구 삼락동과 강서구 식만동을 연결하는 팔 점 이사 킬로미터 도로로 지난해 시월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늘어나고 있는 강서구 교통량을 소화하고 서부산권 교통난을 해소하기 위한 도로입니다.
이제 강을 건너와야 우리 강서구가 부산과 연결이 되고 경상남도와 연결이 되기 때문에 강이 매우 중요한데 어, 국가유산청의 형상변경 허가를 다 득하고 대저대교는 작년에 착공을 했고.
하지만 대저대교는 철새 핵심 서식지를 관통하면서 환경훼손 논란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착공 이후에도 공사를 반대해온 환경단체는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칠 일 낙동강 하구 지키기 전국시민행동은 부산지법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대저대교 건설 허가 취소와 공사 중단 소송을 신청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의 대저대교 건설 계획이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종으로 지정되어 보호받는 큰고니의 핵심 서식지 백조의 호수를 훼손한다는 사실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환경부가 내렸던 공식 결론입니다. 대저대교 건설 계획을 밀어붙이는 일은 명백한 잘못이며 현행법에도 어긋납니다.
이들은 난개발보다 자연과의 공존이 우선이라며 공사 중단 소송은 자연 환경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수단이라는 입장입니다.
행정절차법상의 확약의 기속력을 일방적으로 무시한 부산시의 이 사건 고시 위법성을 집중적으로 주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저대교 건설 사업은 이천십사 년부터 추진되오다 환경단체의 중단 요구, 부산시의 부실 거짓 환경영향평가서 작성 등으로 십 년 만에 공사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부산시는 이천이십구 년 준공을 목표로 하는 가운데 법원이 어떤 판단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
부산시교육청은 올해 부산 공립초등학교 취약대상 아동 중 예비소집에 불참한 열일곱 명의 소재 파악을 위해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소재가 확인되지 않은 열일곱 명은 출국 사실 확인 등에 비추어 해외 거주 중인 것으로 추정되지만 보호자와 연락이 닿지 않아 수사를 의뢰하고 회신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올해 부산 지역 취약대상 아동 수는 지난해 이만 천오백육십 명에서 이천이백 명이 줄어든 만 구천삼백육십 명입니다. 부산시 교육감 재선거를 앞두고 출마 의사를 밝힌 예비 후보들이 늘고 있는데요. 진보, 보수 양측 모두 단일화 여부가 선거 판세를 좌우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각 예비 후보별 입장차가 크다 보니 단일화는 지지부진한 실정입니다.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시 교육감 재선거를 앞두고 진보 보수 양측 모두 단일화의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차정인, 김석준 두 예비후보가 나선 진보 진영. 차정인 예비후보는 단일화 추진위 논의에 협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누가 적절한 부산시 교육감으로 앞으로 새로운 미래를 개척하는데 그 자질과 역량이 어, 더 필요한 역량을 갖추고 어, 시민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느냐 하는 문제는 절대로 개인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추진위가 발족되어 있는 것이고요. 추진위의 논의를 후보자 중에 한 사람으로서 잘 따라가면서 협력해 가면서 저희 장점과 자질을 잘 피력해 가면서 그 판단을 보고 받아보는 것이 더 공직 후보자로서는 타당한 태도가 아닌가.
김석준 예비후보는 추진위의 투명하지 않은 단일화 과정에는 참여하지 않겠다고 거듭 밝혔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누가 더 좋은 교육 정책을 마련하고 잘 집행할 수 있느냐를 가지고 봐야 되는데, 진영으로 나누어서 단일화에만 골몰하는 것은 전혀 바람직하지 않다는 입장이고, 일단 지금 추진위에서 진행하는 단일화 방식은 여러 가지 위법적인 소지도 많고 또 진행 과정에서 불공정의 문제 이런 게 저희들은 심각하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추진위에서 추진하는 단일화 테이블에는 참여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중도 보수 진영의 단일화 논의도 지지부진하긴 마찬가지입니다. 단일화 통합 추진위까지 발족하고 나섰지만 예비후보들 간 셈법이 달라 단일화 논의는 방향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출마 예정자 모두 시대적 사명을 안고 출마 여부를 포함 통합추진위의 조속한 시일 내에 다같이 모여 시대적 대전환기를 맞는 부산교육감 선거를 공동의 힘으로 이겨갈 수 있는 단일화 방안을 마련할 수 있는 있길 강력하게 요청드립니다. 중도보수 진영 후보군이 모두 참여하는 단일화와 중도보수 진영 후보 간의 화합과 단결이 전제되는 완전한 단일화가 될 수 있다면 저 전정근은 어떤 조건이라도 수용하며 중도보수 진영의 단일화에 앞장서겠습니다.
개인의 이익보다 부산교육의 미래를 우선시하고 신뢰를 저버리고 각서를 파기하는 일탈 행위를 중지하십시오. 예비후보를 최대한 미루면서 정치 집회나 공무를 가장하여 활동하면서 본인 인지도를 높이려는 전략을 버리십시오. 우리 모두 교육자다운 모습으로 돌아와 단일화를 추진합시다.
단일화는 무조건 하겠다. 그러나 어느 정도 어, 또 지금 보도상으로 보면은 나올라 하는 사람들이 또 거명이 되고 있고, 그래서 그분들까지 다 참여하는 어, 그런 상태에서 단일화가 추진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계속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단일화가 안 되면 기왕 시장했기 때문에 어, 현재 생각으로는 일단 끝까지 예, 가는 게 원칙이죠. 가야 되고.
반면 진보도 보수도 아니라고 선언한 황욱 예비후보는 후보 단일화 참여는 철학적 소신이 없는 것이라 주장했습니다. 그동안의 선거 결과를 미루어 단일화를 이루지 못할 경우 패하는 것으로 나타나 양측 모두 단일화에 대한 필요성은 계속 제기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당분간 예비후보들 간 각자 도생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
부산역이 주차난으로 홍역을 앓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수만 명이 오가는 곳임에도 주차 면수가 턱없이 부족해 시민 불편이 극에 달한 상황인데요. 인근 국제여객터미널 주차장을 활용하자는 제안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송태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평일 오전 부산역 선상주차장. 편도 일 차선 진입로에 차량 대기줄이 끝없이 이어집니다. 전광판에는 만차 알림이, 진입로 곳곳에는 육십 분 이상 대기라는 푯말이 보입니다. 결국 주차를 포기하고 돌아가는 차량도 적지 않은데 불편을 호소하는 승객이 한둘이 아닙니다.
여기 길이 지금 딱 외길이다 보니 네. 들어오면 뒷백도 안 되고 전진도 안 되고 지금 한 시간째 이러고 있어요. 너무 불편해요.
제가 저 부산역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데 너무 계속 이렇게 기다리니까 항상 열차 시간 지정된 것보다 한 두 시간 이전부터 이렇게 계속 오거든요. 항상.
선상주차장 아래에 있는 북항주차장도 사정은 마찬가지. 민원 다발 구간이라는 현수막이 무색할 만큼 차량들이 도로 한 차선을 점거했습니다. 여기다 북항재개발 공사 차량까지 겹치며 일대는 그야말로 아수라장입니다. 하루 평균 이만 삼천여 명이 이용하는 부산역이지만 주차 공간은 고작 육백팔십 면. 특히 선상 비주차장의 경우 회전율이 육백 퍼센트가 넘을 만큼 심각한 혼잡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고 위험도 높은 만큼 대책 마련이 시급한데 인근 국제여객터미널 주차장을 활용하자는 제안이 최근 시의회에서 나왔습니다. 부산항만공사와 적극적인 협의를 통해 천칠백여 면의 주차장을 우선 확보해야 한다는 겁니다.
부산시는 코레일 및 비피에이와 협력하여 부산역과 북항 일 단계 부지 주차 공간을 대폭 확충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주차 면수를 늘리는 것을 넘어 스마트 주차 시스템 도입 및 차량 회전율 제고 방안도 함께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부산역 여객터미널 간 셔틀버스 도입으로 이용객 불편을 최소화하고 북항 유휴부지를 활용하는 등 교통대책 수립을 촉구했습니다. 교통체증은 물론 사고 위험에 노출된 부산역 주차장, 부산시의 빠르고 적극적인 조치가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송태웅입니다.
부산에서 출퇴근길 상습 정체 구간으로 꼽히는 광안대교에 스마트 톨링이라는 시스템이 운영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이패스처럼 멈추지 않고 통과하는 방식인데요. 어떤 변화가 나타났을까요? 권정숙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 수영구에서 해운대구를 잇는 칠 점 사이 킬로미터의 광안대교. 부산을 상징하는 명소지만 하루 평균 통행량이 십일만 대나 돼 출퇴근길 상습 정체 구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도입된 게 스마트 톨링입니다. 멈추지 않고 요금소를 통과하는 무정차 방식으로 하이패스가 없는 차량도 모두 적용됩니다. 하이패스나 사전 등록 차량은 지정한 계좌에서 그 외 차량에는 납부서가 문자와 고지서로 통지됩니다. 진출입로 다섯 곳에 설치돼 이월부터 운영됐는데 초기 요금소에 정차하던 차량도 지금은 정차하지 않고 통과하면서 운전자들의 반응도 좋습니다.
실제로 좀 빨라진 것 같습니다. 뭐 톨게이트라든지 무정차, 무정차에서 통과하니까 확실히 좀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
시행이 알려지면서 지난해 말 천칠백여 대에 불과하던 사전 등록 차량은 육 일 기준 만 오천여 대가 넘었습니다. 현금을 내던 차량의 요금소 통과 속도도 평균 삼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로 두 배 증가하면서 부산시설공단은 요금소 정체 구간도 구십오 퍼센트 해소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당초에 현금 징수, 이제 면제의 통행 차량들이 이제 스마트 톨링으로 자동 이제 후불 정산 되기 때문에 이제 요금소의 지정체가 이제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소통이 원활하게 된 거죠.
전국 지자체 유료도로에서 처음으로 도입된 무정차 시스템이 시행된 지 일주일. 남아있는 기존 요금소 시설물은 올해 말까지 모두 철거되고 요금소에서 근무하던 수납원들은 다른 부서로 이동해 근무하고 있습니다. 남은 문제는 왕복 팔 차선 광안대교의 진출입 병목 현상. 공단은 올해 말 광안대교 접속도로와 내년 일월 만덕 센텀 대신도가 개통되면 차량이 분산돼 병목 현상이 어느 정도 해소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정숙입니다.
남구는 구청 이 층 로비에 기부함을 설치하고 십 일부터 십사 일까지 오 일간 푸드 나눔 챌린지를 펼칩니다. 기부 물품은 라면이나 통조림 등 보관이 용이한 식품이나 샴푸나 휴지, 치약 등 생활 필수품이 대상입니다. 구는 챌린지 기간 동안 모인 물품을 남구 행동 푸드마켓과 함께 취약계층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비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자에게 힘이 되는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채널 비티비.